뽑은 유닛 키우기. 뽑은 유닛 키우기. 이거 뭐 살아남기 맵 같이 아무래도 사방에서 적 들어오고 유닛 하나 가지고 뭐 스킬 쓰면서
반갑습니다. 예, 갑니다.
맞고요. 아 뭐야 씨발 강화맵이잖아. 아 이게 살아남기가 아니고 적이 쌓이면은 뒤지는 거네. 아 업글 통합 좀 씨. 업글, 업글 그냥 통합 좀 해주면 안 되냐? 아 드론 존나 세. 뒤지면 발이 있나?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이거 이거 막 무기 무기 타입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거를 이유디 써놓고 통합을 안 해놨네.
불태우자. 네. 다 태워버리자.
아 존나 세!
알겠습니다.
아 존나 세!
불태우자. 확 불질러버릴까요? 작전 개시. 식은 죽 먹기입니다.
아 미친, 이거 업그레이드가 랜덤이구나. 확률이네? 어쩐지 씨발 아까 돈 모으고 갔는데 안 됐다 했다.
네.
방어, 방업을 해야겠는데.
불태우자.
업그레이드 돼도 방어력이 그냥 영으로 동일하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laughs> 야 이거 그냥 고, 고테크 하나 정해가지고 해야겠는데? 아 너무 세!
제 관심을 끄셨군요.
아이 이 씨발 대우지 지금 구려졌어. 아 존나 약해.
잘 찾았나?
야, 하다못해 방업 같은 거는 좀 일괄 적용해줬으면 안 됐나? 아니면은 뭐 쉴드 줘가지고 이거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동일 테크 유닛으로 바뀌는 게 아니고 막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거 업그레이드 하기가 좀 그런데?
업그레이드 완료.
아,
날 찾았나?
아, 성급이 내려간다고? 테크가 하나 내려가?
찾았나? 날 찾았나?
구성!
한바탕 놀아볼까?
미친 스팀 먹고 대, 배수 일. 구 맞아 이거? 아니 야, 적 존나 세나. 십일 성도 있는데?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흠. 야, 니들 유닛 수는 어떻게 들렸냐?
음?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아니 씨발 진화가 안 돼. 지, 진화가 안 돼. 씨발 확률 뭐야 이거. 야, 근데 이거 이거 왜 계속 안 되냐? 이거 지금 몇 번 실패한 거냐 이거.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존나 많이 실패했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아, 쓰레기 게 천장도 없어.
불태우자.
야, 이게 뭐 고성도 아니고 육성이면은 되게 낮은 것 같은데 확률이 왜 이러냐 이거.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스위치나 데스감 몇 개 썼어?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확 불질러버릴까요? 네. 작전 개시. 네. 알겠습니다.
답은 짱이오닉이다.
불태우자. 알겠습니다. 네.
십사 성이 하나 더 있네.
제 관심을 끄셨군요.
바이오닉이 가장 가까운 게 십사 성.
확 불질러버릴까요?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뭐야, 그냥 강화하기 맵이잖아.
확 불질러버릴까요? 다 태워버리자.
그냥 그냥 강화하기 맵이었잖아.
작전 개시. 확 불질러버릴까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이거 위에 타이머는 뭐지?
알겠습니다. 작전 개시. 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지금 빨강이 세 마리인데 개체수 어떻게 늘렸냐니까? 빨강 지금 세 마리인데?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가자. 좋았어.
대기만성형 뭐 그런 거냐?
사령관님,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보라가 시작 성급이 높은 대신 유닛 하나고 뭐 이런 건가 보네.
놀아볼까? 좋았어. 자,
허, 맵 참.
대기 중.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니, 개체수 늘리는 거 있을 것 같은데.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아, 존나 세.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아, 근데 정 너무 세졌어 지금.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너무 세. 데미지가 구야. 마린 다음이 뭐야 이거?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질럿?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자, 가자, 가자. 가자.
백 원 환원을 해주는구나 십이성 전에는. 아이, 막타 오지네. 그래서 이거 승리 조건이 뭐냐? 그냥 이렇게 무지성으로 하는 거지? 그냥 이렇게 무지성으로 돌다가 끝나는 거임? 뭐임? 그래서 승리 조건이 뭐야? 야, 질러 세다, 질러 세. 아! 하지마. 하지마. 아, 미친, 씨발, 힐도 존나 비싸가지고. 멀고 비싸가지고.
업그레이드 완료.
별로 되냐? 체력 존나 많은데? 아니, 자기가 맵 가져와 놓고 런하는 거 뭐냐고. 실화냐? 어? 자, 자기가 맵 가져와 놓고 런하는 거 실화냐고. 아니, 그래서 이거 승리 조건이 뭔데? 뭘 해야 이기는 건데? 씨발, 이거 뭐 정, 정야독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 아, 정야독 수준 실화냐? 정야독이 아니고 오던가? 뭐야, 이거? 괜히 몸만 잡기 힘들게 해놨네. 정야독 맞지, 이거? 아, 존나 세네. 방업을 맞추던지 원거리를 쓰던지. 아, 그냥 십이, 십이업으로 넘어갈 걸 그랬나? 십이업으로 넘어가서 벌초 공업이나 할 걸 그랬나? 아, 병신같다 진짜. 정야독을 어떻게 하길래 다 무시하고 가냐? 반복을 어떻게 해둔 거야 이거? 아니, 오라고! 아, 아 진짜 병신같네. 아니, 발 느린 놈들은 붙질 못하잖아 이거. 아, 이거 봐, 씨발, 다 그냥 도망가잖아. 아, 진짜 병신같이 해놔가지고. 이 씨발, 뭐 킬을 먹으려 해도 먹지를 못해, 이 씨발. 아, 진짜 병신같이 해놨네. 이거 체력도 높을 것 같은데? 체, 체력도 존나 높을 것 같은데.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업통합은 왜 안 해놓은 거야 이거? 계열이 왔다 갔다 하는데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정말 이해가 안 되는구만. 아, 벌처 노속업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무려 노속업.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이것도 뭐 공방 히트작이니 뭐니 그런 거냐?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정말 이해가 안 되는군.
네, 갑니다. 예. 계획 있으십니까?
아 씨발 확률을 어떻게 해놓은 거야 이거. 스위치 몇 개 썼어?
네, 갑니다.
어? 베스값 몇 개 썼어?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확률 확률 공개해라 진짜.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베슬?
계획 있으십니까? 예. 문제 없습니다.
디펜시브 하라고? 아 근데 웨이브 버티기라고 하기에는 이게 타이머가 안 가는데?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아 족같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이십오?
뭐랄까요?
방어력 오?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글쎄 최종, 최종 유닛 뽑기는 아닌 것 같은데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진짜로 그냥 이거 타이머만 안 갈 뿐이지 웨이브 버티는 게 맞을 수도 있고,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저기 막 한 이십오 레벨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저기 이십오 레벨까지 올라가고 우리가 그때 동안 버티던지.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아 존나 하기 싫다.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천장도 없어.
뭐랄까요?
그렇다고 이 족같은 걸 뚫고 넘어가면은 센 것도 아니야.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아 씨발.
하.
같은 생각입니다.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주비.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게 뭐 이도저도 아니야 맵이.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씨발 조똥형 다 일반형도 아니어가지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아 그리고 이거 저기 이게 시야를 좁게 해놨는지 정야독이 무한인데 가까이 있어도 안 붙어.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그냥 존나 도망가.
잘 들립니다.
이거 우리가 그냥 하루 종일 빨빨거리며 쫓아가야 돼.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딱 붙기 전까지 공격을 안 해.
잘 들립니다.
존나 병신 같아 이거. 아까 근접 두 개로 적 잡으러 댕길 때 진짜 아니, 맵을 왜 이렇게 한 거지?
알겠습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나 기다리고 있다고.
이게 뭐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도망가다가 적한테 맞아 뒤질 거를 방지하려고 이렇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이거 봐 씨발. 존나 병신 같아. 딱 붙기 전까지는 아예 인식도 못하잖아. 이 원거리여서 그나마 좀 치는 거지. 이 근접 놈들은 그냥 어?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무시하고 달려간다고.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이봐 이봐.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같은 생각입니다.
아, 나는 구경이나 할란다. 거지 같아서 못 해먹겠다. 구경, 구경이나 할게. 지금 십오 성이 제일 높나? 이게 근접으로, 이봐 이봐. 근접으로 하려면은 막 도망가 그냥. 시야가 없어가지고 정야독인데 무조건 딱 붙어가지고 한 대를 쳐야 이제 스타크래프트 원 어? 게임상의 그 치면은 시야 보이는 그것 때문에 나한테 공격을 한다고. 근접은 사냥하기 너무 힘들어. 그리고 정야독을 너무 많이 반복을 해놨어. 이게 나한테 올려다가도 시야가 없는지 막 딴 데 가고 이상해 이게. 이게 얘네 이 근접 <laughs> 이봐. 사냥이라도 좀 근접 애들이 쉽게 했으면 모르겠는데 이게 원거리가 센 것도 아니라서 거의 근접으로 사냥을 해야 돼. 이게 원거리보다 근접이 배로 세가지고 무조건 근접으로 해야 되는데 이 근접이 사냥하기가 너무 힘들어. 십육 성 삼업 약함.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니면은 이렇게 원거리 데리고 댕기면서 툭 쳐서 시야를 보이게 하면은 빨려 들어오니까 뭐 그걸로 해도 되긴 하는데, 애초에 원거리를 하나 쓴다는 것 자체가 이게 돈이 안 모여서 스펙이 너무 약해서 이게, 그리고 막 중형 같은 게 너무 많이 나와서 십오 성 고스트보다 십 성 질럿이 더 센 것 같아. 이게 원거리, 원거리가 일반형 이런 골리앗은, 골리앗 테크까지는 넘어가야 원거리가 센 것 같은데, 중형이어서 오십 퍼센트 막히긴 하는데 이거 돈 기부 못하냐? 딴 사람한테? 야, 얘는 세 개 시작이었다가 네 개 됐는데 이거 늘리는 거 있다니까. 어떻게 늘렸냐? 넥서스 깨서 그런가? 야, 심지어 이게 유닛 늘리는 게 단 한 명만 돼. 단 한 명만이야. 재생되지 않은. 이게 사람마다 한 번씩이 아니고 그냥 단 한 명만 베슬을 얻, 베슬을 얻고 보조 유닛 이도 얻고 다크 개체수 하나 늘리던지, 이게 단 한 명만 돼가지고 솔직히 플레이어마다 한 번씩은 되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단, 단 한 명. 저거, 저거 이제 깨다가 어? 거의 다 깨갈 때쯤에 딴 사람 와가지고 이거 막 타 먹으면은 바로 그냥 쌈 나겠네. 모든 플레이어한테 다 주는 게 아니라 존나 비싸. 오백삼십 원이야. 이제야 좀 원거리 나온 일반형 골리앗까지 뚫었는데 게임이 끝났네. 지지.